11월 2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후뱅 아모림은 7천만 파운드의 평가를 받고 있는 스포르팅의 20세 코트 디부아르 센터백 우스망 디오망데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함께 데려가고 싶어 합니다. 스포르팅의 26세 스웨덴 공격수 빅토르 요케레스는 여전히 아스널의 영입 대상이며 아모림 감독이 떠난 이후 자신의 선택지를 고민하고 있으며 런던으로의 이적이 현실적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프리미어리그 라이벌들인 아스널, 첼시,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와 함께 요케레스 영입 경쟁에 뛰어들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레알 마드리드의 24세 브라질 포워드 비니시우스 주니어를 노리는 유럽 최고의 세계 클럽 중 하나이며 10억 유로의 계약 제안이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전 리버풀의 잉글랜드 미드필더 스티븐 제라드는 사임 요구 이후에 아레티파크 감독직을 지키기 위해 싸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1군 선수단은 올드 트래포드에서 아모림이 감독직을 맡게 된 이후에도 임시 감독 리트 판니스텔로이가 남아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스널 감독 미켈 아르테타는 바이에른 뮌헨의 28세 독일 윙어 르로이 사네 영입을 원하고 있습니다. 아스널과 사우스햄튼은 파우메이라스의 18세 브라질 공격수 루이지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첼시의 엔조 마레스카 감독은 레체의 스타인 20세 덴마크 수비수 파트리크 도르구가 세리에 A에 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스탬포드 브리지로 데려오는데 큰 난관에 직면해 있습니다. 울브스 감독 게리 오닐은 시즌 초반 부진한 출발로 인해 감독직을 지킬 마지막 두 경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더블린을 연고로 두고 있는 세인트 패트릭스 애슬레틱에서 뛰고 있는 17세 아일랜드 공격수 메이슨 멜리아 영입 경쟁에서 앞서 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의 감독 헤라르도 마르티노는 알힐랄의 32세 브라질 공격수 네이마르가 MLS 클럽과 연결되고 있다는 추측 속에 그의 영입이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